안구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는 생활 습관, 스마트폰이나 이제 모니터와 같은 밝은 화면을 보게 되거나 조도가 맞지 않은 극단적인 빛의 환경에서는 눈의 피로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이제 빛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이나 모니터를 볼 때는 우리가 불완전한 눈 깜빡임이라고 해서 눈을 깜빡이는 동작이 많이 저해되는데, 이런 눈 깜빡임이 눈물의 순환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주 천천히 끝까지 감았다 뜨는 눈 운동이 눈 피로를 감소시키는데 역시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모니터를 위로 올려 치켜 떠서 눈을 올려 보게 되면 눈을 깜빡이는 동작도 저해되고 눈물이 증발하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모니터를 약간 눈높이보다 살짝 아래로 맞춰서 사용하시면 눈의 피로, 건조를 줄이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에어컨이나 히터로 인해서 너무 건조한 경우 피로가 생기기 때문에 가습기 등을 이용해서 적절한 습도를 유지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눈 피로가 지속이 된다면 안과 검사를 통해서 이제 안구건조증과 같은 질환은 없는지, 또 내과나 다양한 이제 검사를 통해서 빈혈, 그다음에 거북목, 비염 이런 다양한 질환들로 인해서 눈 피로가 발생하는지 찾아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